어느새 다가온 저녁 시간, 근처에 유명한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 나섰는데
야, 대영아, 이건 정말 몽골스러운 분위기가 아니다 전혀.
이거 뭐 게르만 생각하다가 여기 들어오니까 무슨 이렇게 현대적인 데가 다 있어요.
그러니까. 아니 일단은 안에 들어가 보자. 이거 굉장히 이게 시스템이 재밌다 보였다.
역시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로 시끌벅적. 다들 뭔가를 담고 뜨느라 바쁘다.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는 두 남자는 여기저기 우왕좌왕. 결국 눈치껏 사람들을 따라 줄을 서는 대영이와 근수. 몽골 식당에선 쉽게 찾을 수 없는 다양한 채소부터 담고 거기에 입맛에 맞춰 고기와 소스를 담은 두 남자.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오긴 했는데 뭘 기다리는 거지? 사람들의 시선이 모인 순간 활활 타오르는 불쇼를 선보이는 요리사. 생각을 뛰어넘는 화려한 손놀림에 다들 말을 잃고 쳐다보는데 순식간에 즉석 바비큐 완성. 빨리 맛을 보고 싶은 마음에 두 남자의 발걸음이 바쁘다.
대영아, 이게 웬 말이고 몽골에서 이런 화려한 음식을 먹을 줄 너가 알았나?
아, 형님. 아, 그러게요, 형님.
야, 까보니까네 외국인 친구들 근데 한국 사람 할 거 없이 몽골 사람 할 거 없이 여기를 많이 말고도 international 패스트푸드점이거든.
사람이 너무 많아. 깜짝 놀랐어요.
야, 근데 이 맛이 도대체 어떻길래 이 많은 사람들이.
그러니까 이 집이 전 세계인의 입맛을 다 맞춘 거지. 골고루. 저는 형님 소고기랑 돼지고기 좀 섞었습니다.
아, 그랬나? 나는 소랑 양을 넣는데 다 볶아뿌니까네.
양고기 넣으셨어요, 형님?
양도 한번 넣어봤는데
바비큐 칠리, 갈릭, 칠리랑 이제 갈릭이랑 섞었어요. 색다른 형님. 솔직히 맛있잖아요. <laughs> 맛없어요?
이거 맛있다.
맛있다니까.
진짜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줄 알겠다. 먹어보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걸 내 재료를 원하는 소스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입맛대로 먹을 수 있는 거야.
고르는 재미. 고르는 재미 맞죠, 형님?
직접 맛을 보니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은 근수. 한국 돈으로 10,000원 정도만 내면 원하는 만큼 무한리필해서 먹을 수 있는 데다가 고기를 찌거나 삶아 먹는 몽골의 요리법을 대신해 누구나 즐겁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퓨전 요리법을 선보인 것이 세계의 각국 여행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비결이었던 것.
그냥 맛있게 먹고, 응? 사막 가면 분명히 여러 가지 환경에서 우리가 좀 일정을 보낼 것 같거든. 근데 사막에서 뭐 하고 싶나?
아, 저는 해외여행도 처음이고 사막도 처음 가는 거잖아요.
그래.
예, 사실 뭘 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사막을 가면 그건 해보고 싶어요. 오아시스에서 물 마시는 거.
그래, 그런 건 네 오아시스라는 거는 말 그대로 환상이거든. 내 환상을 내가 철저하게 부숴주마.
아, 진짜?
낙타 타봤나? 못 타봤지? 아무도 못 타봤지?
저는 뭐 살아있는 생물을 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이 낙타 타면 기분이 어떨 것 같노?
낙타니까 날아가겠죠.
<laughs> 낙타 날아간다고. 응, 좋아.
알죠?
그런 마인드 좋아. 네가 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.
낙타를 타면서 날아가는 거.
그렇지. 그 마음 그대로 낙타 탔으면 좋겠어. 알자. 어쨌든 사막 일정이 만만치 않을 거거든. 오늘이 거의 마지막 만찬이라 생각하고, 대영아, 마음껏 물어.
아, 몸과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겠습니다.
마음껏 묶어라. 나는 한 접시 더 할란다.
일단 다 먹고 갈게요, 형님.
그래.
하루 앞으로 다가온 사막 여행을 위해 맛있는 음식으로 기운을 내보는 두 남자. 대영이와 근수는 그렇게 해가 질 때까지 무한리필 바비큐 서비스를 즐겼다.